우리 공화당 차돌맹이 동지 여러분, 일본 홋카이도에 거주하는 문경 배나무집 막내아들 김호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우리 공화당 창당 5주년과 제3차 전국 대의원대회가 성대하게 개최됨을 마음 깊이 축하드립니다. 탄핵 무효를 외치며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에 나와 자유민주주의 법치국가 수호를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 전당대회를 통하여 새롭게 탄생하는 우리 공화당의 힘을 모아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 강병 정신을 이어받아 자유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입니다. 제1 한국인을 비롯하여 세계 방방곡곡에서 거주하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도 우리 공화당과 하나입니다. 우리는 우리 공화당을 응원합니다. 으라차차 우리 공화당!